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광주 전남 지역의 공장, 창고, 토지를 전문으로 다루는 선우부동산TV 공인중개사 소장 김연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건물 통매매로 진행할 예정인 상업용 건물로 광주시 남구 행암동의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건폐율 60%, 용적률 220%의 적용을 받는 것으로 대지 약 309평, 건물 연면적 약 738평이며 제1종 근린생활시설 용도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017년 9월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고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은 물건입니다. 건물은 4층 규모로 1층 약 200평 6개 호실, 2층 약 200평 3개 호실, 3층 약 183평 3개 호실, 4층 약 157평 4개 호실로 각각 구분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광주대학교 후문 인근으로 11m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고 902세대 아파트 단지 정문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 빛고을 컨트리클럽과 빛고을 노인 건강타운, 그리고 효촌 2단지 택지개발지구와 노대동 택지개발지구가 있으며 화순 도곡온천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건물의 상가와 사무실은 여러 업체들이 입주하여 영업을 하고 있으므로 상당한 임대 수입이 발생하고 있으며 임대보증금과 금융권의 대출금 등이 있어 승계도 가능하므로 건물 규모에 비해 실질 투자 금액은 많지 않을 것이기에 투자를 위해 수익형 부동산을 찾고 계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영상을 통해서 건물의 내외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광주대학교에서 화순 도곡 방향으로 가는 4차선 도로이며 앞에 보이는 2차선 도로를 따라 약 60m 정도 들어가면 효천 LH 7단지 아파트 정문 바로 앞에 있는 지금 보시는 대형 상업용 건물이 통매매로 진행하고자 접수된 매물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입니다. 아파트 정문에서 바라본 건물 모습입니다. 먼저 건물 주변을 살펴보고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건물 옆으로 도로를 따라 건물 뒤쪽으로 가면 건물 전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은 자주식 7대에 13대의 기계식 주차시설을 추가로 설치하여 총 20대의 차량을 동시에 주차할 수 있으며 건너편에 별도의 넓은 부지를 주차장으로 확보하여 건물을 이용하는 분들이 주차로 인한 불편이 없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건물 외부를 살펴봤고요. 다음은 건물 정면에 있는 1층 101호 상가부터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정면의 지금 보시는 상가는 1층 101호로 계약면적 약 91평이며 대형 애완동물 용품샵인 폴리파크 펫24 매장이 입점하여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를 잠깐 둘러보겠습니다. 상당히 큰 매장인데요. 매장에는 다양한 종류의 애완동물용 사료, 액세서리, 옷, 그리고 장난감 등이 진열되어 있으며 안쪽에 별도의 창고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층 101호에 입점한 대형 폴리파크 펫24 매장에서 애완동물을 관리하는 데 필요한 여러 용품들을 판매하기 위해 진열되어진 것을 보셨고요. 다음은 옆에 있는 102호부터 104호까지 구분 등기된 공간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임차인이 없는 공실 상태이며 임시 창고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시는데 전체 면적은 약 69평이며 일괄 임대도 가능하고 각 호수별로 분할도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혹시 상가 매장을 찾고 계시는 분들 중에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조건으로 임차하여 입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업종은 딱히 제한은 없지만 고급스럽고 깨끗한 요식업이 들어와서 영업을 하였으면 좋겠다고 하시네요. 다음은 옆에 있는 105호를 보시겠습니다. 105호는 약 24평 정도의 면적으로 커피에 반하다라는 무인 커피숍입니다. 내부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깨끗하게 시설되어 있으며 무인으로 운영하는 매장입니다. 매장은 계속해서 이용객들이 방문이 이어지고 있어서 한참을 기다린 끝에 이용객이 없는 잠깐 동안 빠르게 촬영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옆에 있는 106호를 보시겠습니다. 106호 역시 무인으로 24시간 운영하는 셀프 빨래방인데요. 빨래방 출입구는 건물 안쪽 내부 복도에 있습니다. 106호는 면적이 약 16평이며 최신 장비로 설치된 빨래방으로 역시 심플하고 깨끗한 인테리어로 고급스럽고 아담하게 시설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층 상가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빨래방을 나오면 1층 공용 복도이며 옆으로 주차장으로 나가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복도에는 남녀로 분리된 공용 화장실이 있으며 엘리베이터가 중앙에 있고 계단이 엘리베이터 옆쪽과 건물 끝 가장자리 두 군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에는 주차장으로 통하는 또 다른 출입문이 있습니다. 1층 복도 끝에 있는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면적 약 200평에 3개 호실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2층 전체를 QED 스크린에서 통으로 임차하여 스크린 골프 연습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2층 전체를 일괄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공용으로 사용하는 복도 등 공용 면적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공간을 더 넓게 사용하고 있으며 남녀로 분리된 화장실도 골프 연습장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인테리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형으로 시설된 스크린 골프 연습장은 프로 골퍼에게 개인별 레슨을 받을 수도 있고 사계절 날씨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연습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인별 락카도 다수 이용자들이 골프백을 보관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많이 설치되어 있으며 모든 시설이 깨끗하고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습니다. 내부는 모두 최신 장비로 시설되어 있으며 연습 공간을 전부 칸막이로 분리하고 각각의 공간을 넓게 설치하여서 방해받지 않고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레슨 받는 과정이나 연습에 집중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2층을 살펴봤고요. 다음은 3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계단을 통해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이 3층인데요. 중앙에 복도가 있고 앞쪽에 사무실 공간이며 뒤쪽으로 남녀로 분리된 화장실과 비상계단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3층은 면적 약 183평 3개 호실로 구분되어 있으며 301호와 302호는 임차인들이 모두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는데 특히 302호의 경우에는 공유 오피스로 시설하여 여러 업체들이 모두 입주하여 사용하고 있으며 303호 약 53평은 임시 사무실로 사용 중인데 업무용으로 임대할 예정입니다. 3층 건물 뒤쪽 외부에 조그맣게 베란다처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야외 공간이 있고 안쪽 출입구 옆에 탕비실 별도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곳이 임시로 사용 중인 곳으로 안쪽으로도 별도의 사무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면적은 약 53평으로 지금은 일시적인 개인 사무실로 이용하고 있으나 임대 예정인 곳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50여 평 정도 면적의 업무용 공간이나 사무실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좋은 조건으로 임차하여 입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3층을 살펴봤고요. 다음은 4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계단을 통해 4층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은 면적 약 157평이며 4개 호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4층 역시 중앙에 복도가 있고 앞쪽으로 사무실로 사용하는 공간이며 뒤쪽으로 남녀로 분리된 화장실과 비상계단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임시로 사용 중인 2개 호실 약 65평 정도의 공간으로 창고 겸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4층의 경우 임차인이 사용 중인 2개 호실 약 92평의 내부는 촬영을 하지 못하고 임시로 사용하고 있는 이 공간만을 촬영하였습니다. 건물 앞쪽으로 테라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각 호실에서도 출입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임시로 사용 중인 이곳은 앞으로 임대할 예정이므로 영상을 보시고 업무용이나 사무실 공간이 필요한 경우 연락 주시면 역시 좋은 조건으로 임차하여 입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4층을 살펴봤는데요. 다음은 옥상이 있는데 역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계단을 통해 옥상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에는 아담하게 조경을 설치하고 건물 사용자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옥상에서 바라보는 외부 전경도 상당히 멋지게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건물의 내부와 주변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건물은 전체 근린생활시설 용도의 상업용 건물로 내외관이 모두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며 전체 통으로 매매를 진행할 물건으로 임대보증금과 금융권의 대출을 승계받을 경우 실질 투자금은 건물 규모에 비해서 크지 않으며 상당한 금액의 임대 수입도 발생되어지고 있으므로 수익형 투자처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업용 건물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궁금한 사항은 부담 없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으며, 현장 방문을 원하실 경우 원하시는 시간에 맞춰 함께 동행하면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유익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